반갑습니다. 랜드로버 파는 남자 이준서입니다. 아, 오늘도 출고 차량이 도착했는데 계속 지하에서만 촬영을 했었어요. 그 비가 계속 왔었는데 지난 주말까지도 비가 많이 왔었죠. 오늘 다행히 해가 쨍합니다. 날씨가 아주 좋은 날인데 아침에 일찍 이렇게 랜드로버 디펜더 백십 P 삼백 X-DYN SE 모델이 어, 전시장으로 도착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장은 가장 인기 많은 산토리니 블랙, 네, X-다이나믹 디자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실내 보시면 라이트 오이스터입니다. 지난번 영상 아콘하고는 좀 달라요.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고, 어, 탄 시트하고도 좀 다른 느낌이죠. 네. 주행거리 십사 킬로미터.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은 없고 이제 기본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뒷좌석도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어, 잘 내려왔습니다. 내외장 이상은 없고요. 어, 외차량도 이제 오늘 작업장으로 이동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할 건데 나중에 완성되는 영상을 한번 보시면 서 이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 피삼백은 디젤도 그렇지만 그 디삼백 디젤도 그렇지만 요렇게 어, 블랙에 고리가 있어요. 여기에 어, 그리고 가솔린 모델 휠도 블랙 휠, 네, 연비도 나와 있고, 자, 작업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항상 이때가 제일 조심해야 될 때죠. 이렇게 이동하기 전에 차량 체크하고 이상 있는지 없는지. 저 작업이 완료된 디펜더 차량입니다. 자, 다른 점 찾으셨을까요? 네, 블랙팩 작업을 했습니다. 네, 레터링, 그릴, 앞 범퍼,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 작업이 되어 있고, 이렇게 피피에프는 기본으로 저희가 이제 해드리죠, 제가. 그리고 썬팅도 완료되었고요. 스페어 타이어 커버, 블랙팩 뒤쪽에도 보시면 여기도 피피에프, 여기도 피피에프.
잘 됐습니다. 네, 글라스 틴트 제품, 네, 썬팅도 잘 되어 있고, 이쪽도 사이드 스텝 잘 되어 있고, 실내 한번 보시면, 자, 안쪽에도 출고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썬루프까지 이렇게 썬팅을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 열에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 피삼백 모델, 뭐 디삼백 모델 어떤 디펜더든 이 블랙팩을 하면 차가 완전히 달라져요. 자, 트렁크도 보시다시피 가득 채워놨습니다. 오늘 한 시간 정도, 약 한 시간 정도 후에, 어, 차량은 고객님한테 인도 예정입니다.